자, 지금 거의 다 완성했어요. 이제 검정색만 되게 여기 이런 데 다 들어가면 되거든? 검정색만 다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크리스마스 이브 동안 내내, 크리스마스 이브 내내를 여기 투자했고요. 제가 이거 공지했던 거는 이거였어요. 이번 크리스마스에 가장 슬픈 사연을 찾습니다. 해가지고 댓글에 적으면 이제 제가 이거 택배로 보내주는 걸로 했는데, 자, 지금 사연이 꽤 많이 도착을 했는데요. 이거 베스트 제외하고 이렇게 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끝부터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일하, 일하다가 퇴근해, 퇴근하고 덕배님 그림 그리는 거 보면서 저녁 여섯 시까지 부산 핫플 서면에서 커플들 손잡은 사이로 걷다가 방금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나갈 때 잠시라도 손을 놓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아니 왜 돌아다니냐고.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동선 낭비라니까. 나가면 안 돼. 그냥 이브랑 크리스마스 나가면 안 된다고. 옛날엔 내가 되게 못돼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크리스마스에 나가야 된다. 우린 나가서 한 자리라도 그 카페 한 자리라도 다른 커플이 못 앉게 좀 앉아 있어야 된다. 어? 가장 막 핫한 데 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야. 내가 생각해보니까 존나 동선 낭비인 것 같아. 어, 내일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열심히 걷다가 올 예정이에요. 덕배님 화이팅입니다. 하하. 아, 근데 솔로는 솔직히 저는 그래요.
숫사순숫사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솔로들은 별로
가츠키 저런 사람들이 안 불쌍한 이유 크리스마스 아니어도 맨날 겪는 일이다.
안 불쌍해. 음, 솔직히 나는 그래. 나도 집구석에서 이러고 있는데, 어, 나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 나는, 나는 저게 그렇게 막, 막 그렇진 않아. 막 그렇게 불쌍하지 않아. 어, 솔직히 그래. 거울 봤어요. <laughs> 이런 게 차라리 난 더 슬퍼. 이렇게 <laughs> 차라리 이게 더 슬퍼. 그리고 제 크리스마스 역사 중 가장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군인 때 내무관에서 보낸 크리스마스였습니다. 그땐 주변에 사람이라도 있었거든요. 아, 말 존나 잘했어. 이, 이거, 야, 레전드. 나는 군대에 있어서 왜 슬플까? 아, 왜, 왜 괜찮을까 했는데, 좋았는데, 아, 씨. 진짜 슬프다. 역대급으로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덕배 방송 보시. 이거는 솔직히 그렇게 불쌍한 건 아니야. 우리 다 같이 떠들 수 있잖아. 그땐 사람이라도 옆에 있었잖아. 지금 다 같이 사람이라도 지금 사람들과 대화하고 있다는 게 어디야. 어? 내가 오늘 만약에 방송을 안 켰다. 그럼 내가 존나 가장 슬픈 사람이야. 내가 오늘 <laughs> 방송을 안 켰지? 그럼 진짜 말 그대로 나도 되게 슬픈 사람이 될 수 있었다고. 아무도 없잖아. 나 안 돼.
협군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게 진짜 슬픈 거야. 오늘 내가 방송 안 키면.
군인인데 지브라드네 푸념을 왜 여기에 해. 이상한 놈이네. 그냥 나가 죽어라고 해.
덕배가 여자로 보입니다. 솔직히 덕배면 민 맞죠?
되게 슬프다. 이거 되게 슬퍼서 적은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슬퍼서 적지 않았어? 아, 이건 그냥 힘내라는 말을 해야지. 님들 그렇게 막 비하하고 이러지 마. 이거는 되게 그냥 힘내야지. 이건 힘내야지. 하고도 십 개월이 지났지만 여친이라고는 생긴 적이 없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십팔 년이면 너무 짧아. 아, 이거 너무 짧아? 음. <laughs> 너무 짧아. 어, 십팔 년 컷이에요. 자, 삼, 삼십오 년. 아, 나왔습니다. 님들의 의미 없는 이야기라는 이유. 자, 여기 나와요. 잘 보세요. 삼십오 년 인생에 여자랑 크리스마스를 보낸 적이 단 일 회도 없다. 군대 이 년 빼고 연애 포기한 지 십이 년 빼고 나머지 크리스마스 밤에는 항상 집과 남자들과 술 먹거나 피씨방이 끝이었다. 낮에도 친구들과 피씨방. 희한하게 만났던 여자들은 요 시기를 기가 막히게 피해서 만났어.
레인 하트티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인간적으로 이걸 오케이죠.
자, 저것 때문에 솔직히 지금 그 한 십팔 년, 이십 년 그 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
숲사슴숲사사님 열혈 출석 다 했는데 저 사람 안 왔다 의심해봐야 된다.
어. 어, 이거 의심해봐야 돼.
남자들과 술 먹다 뒤졌을 가능성이 높다.
이 형이 지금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좀 의심해볼 만합니다. 오늘 열혈들 출석률 기가 막혀요.
저 시발놈 기만자야 어제 오늘 다 안 왔어.
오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제 진짜 안 왔어요.
어딜 삼십오 년 유부녀미야.
오늘도 안 왔어요. 이 형 진짜 의심할 가치가 되게 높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친은 몇 번 있었다. 하지만 항상 크리스마스 전에 차였다.
레인 하트 킹콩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헤어진 년들은, 헤어진 년들은 다른 남자랑 크리스마스 보내더라. 그러다가 올해는 진짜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었다. 진짜 오래 가고 싶었다. 도와달라는 말에 호구같이 식비, 월세, 핸드폰 요금 등 도와줬다. 그러다가 나도 힘들어져서 도와주기 힘들다고 했다. 했다. 헤어지자고 하더라. 진짜 힘들어서 한동안 현타가 왔다. 그러다가 곧 크리스마스라고 아는 형이 여소를 해줬다. 느낌이 괜찮았다. 집에 와서 애프터 신청하려고 카톡을 켰다. 디데이 <laughs> 디 플러스 이십육이 보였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덕배 방송이 나오네.
시브레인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왜 소개시켜준 거야?
다 조용히 해라. 군대 십팔 일 남은 내 인생이 불쌍하다고 느끼는 내가 레전드다.
야, 지금 군대에 가 있는 애도 있는데. 야, 아니 이거 왜 소개시켜준 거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이거 소개시켜준 사람 귀 진짜 나 멱살 잡았다, 이거는. 아니, 왜 소개시켜준 거야?
숲사슴숲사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거츠키 막줄 난 덕배 열혈이다. 하고 썼으면 우승인데 없어서 탈락.
곧휴 달고 <laughs> 크리스마스에 곧휴 방송 보는 내 얼굴이 레전드. 야! 나 그건 아니야. 아니라고, 씨발놈아. 삼십팔 년 솔크다. 질문 안 받는다. 어. 맞아, 나 아재 아닌 줄 알았어.
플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팔십이 년 개띠 맞아 이 새끼야.
야, 잠깐만, 진짜 이거 우승각인데? 아, 잠깐만, 진짜 우승각인데? 진짜 레전드인데?
와 시발 신네.
<laughs> 아, 신내라니. 야, 잠깐만, 이거! 어? 이게 사십, 내년에 사십 있다고? 기다려봐. 국민학교에서 약간 진짜, 진짜가 좀 느껴지는데? 이거 국민학교에서?
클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님 빌딩 넘겨드립니다.
국민학교에서.
힘내십시오.
아니, 이거 국민학교에서 약간 좀, 아, 레전드인데? 이거 국민학교에서 진짜 신뢰가 좀 가는데? 말투도 아재라고? 자, 이분이랑,
레인 하트 낑꽁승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지금 이분이랑, 지금 박빙이에요.
야 저 인간은 민증에 이름 한자로 써있을 것 같다.
일단 기다려봐. <laughs> 아, 근데 인정이야. 이거 글 보다가, 아, 이거 약간 내가 너무 약해갖고 안 되겠는데? 이런 사람 많을 거야. 이게 뭐야? 인증샷 올렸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다 확인을 했고, 게시글에는 뭐 그렇게 센 게 없네요.
호빗자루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게시글엔 그렇게 뭐 센 게 없어가지고.
형님 소주 한잔합시다. 전팔사입니다.
아, 이거, 이거 라데시 아니다. 이거 사연 쓰신 분이야. 라데시 아니다. 그리고 이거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를 했는데 진짜 이거 꼭 좀 잘 이쁘게 써주세요. 이거 제가 뒤에다가 사인해서 보낼 건데 이거는 님들 조금 인증하자고? 아니, 여기 지금 여기 있는 네 명 다 운 없어. 여긴 가장 크리스마스에 불행한 사람들이 이름이 적힌 거기 때문에 본인이 안 걸릴 거란 생각하지 마요. 여기 있는 사람 다 불행해요, 지금. 자, 이거 사연에서 가장 많이 좋아요를 받기도 했고, 어, 이 글을 되게 장문으로 열 줄 안으로 해가지고 가장 슬픈 사연이었던 이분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은 내가 보면서도 너무 안타까웠어. 그러니까 나 같아도 와 진짜 이거 너무 아 이거 진짜 아, 너무 슬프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분은 저한테 쪽지로 그 주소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주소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힘내요 진짜. 이거 내가 사연 봤는데 그 약간 안 좋은 일에 그 되셨더라고. 되게 안 좋은 일에 그 사연이 생기셨더라고 보니까. 좀 힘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군대 있을 때 안 좋은 일이 있으셨더라고. 그리고 이미 제대를 하신 분인데 좀 보면서 좀 속상했습니다. 이 사진, 에, 이거, 이거 뭐야, 저거 호랑이 잘 그냥 쓰시고 이번에는 좀 덜 슬픈 크리스마스길 바래요.
베크 너무 세다고? 베크 사연 뭐냐고? 방송국에 가면 있어요. 제 방송국에. 베크, 우비한테 차였습니다.